꼭 좋은 걸 대접하고 싶은 사람에게, 누구보다 소중한 나에게 선물하고 싶은 순간, 한 포에 담은 정성식품이 있습니다. 손에 꼭 들어오는 이 한 포에 꽉 채운 정성, 가볍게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귀한분입니다. 귀한분은요, 백 퍼센트 국내산 쌍별 귀뚜라미 분말을 주 원료로 했고요. 고소한 잡곡류를 더해서 건강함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킨 고단백 식품인데요. 누구나 가볍게 먹을 수 있어서 간편하지만 꽉 찬 고단백 식품입니다. 귀한분의 주 재료인 쌍별 귀뚜라미 분말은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식품 원료로 정식 인정받은 식용곤충 분말입니다. 체내에 꼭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과 폴리페놀 함유량이 높아서 고단백 식품으로 각광받고 있죠. 우리에게 필요한 영양소만으로 똘똘 뭉친 새로운 식품. 그 식품을 조금 더 간편하게 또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것이 귀한분입니다. 내 몸의 가장 기본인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이 한 포에서 시작하세요. 소중한 한 올 한 올 내 두피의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잊지 마세요. 이 한 포입니다. 든든한 뿌리에서 시작하는 내 몸의 건강, 한 올의 건강, 귀한분 뿌리. 이렇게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스틱형 분말 형태로 된 귀한분 뿌리는요, 한 포에 삼 그램이 들어있는데요. 하루에 두세 번 한 포씩 잘 씹어 드시면 내 몸의 건강은 물론이고요, 두피 모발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 혹시 맛이 이상하지 않을까 걱정되시죠? 귀한분 뿌리는 설탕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대신 자일리톨을 넣어 맛있고요. 자연스레 물을 섭취하게끔 유도하는데요. 유키옴이라는 유바이오메드만의 한약재를 넣어서 그 효과를 높였습니다. 이렇게 하나씩 개별 포장이라서 깔끔하죠. 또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건강의 근본을 찾아주고 한 올의 든든함도 챙겨주고 그리고 내 몸의 아름다움까지 관리해주는 완전 식품. 귀한분 찰진몸은요, 단백질로 똘똘 뭉친 만큼 충분한 필수 아미노산과 식물성 단백질, 동물성 단백질을 공급하는데요. 귀한분 찰진몸을 물이나 우유와 함께 한 끼를 대신하면 건강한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손꼽힐 수 있습니다. 가볍게 휴대하고 어디서나 편리하게 내 몸을 관리할 수 있는 한 포. 이제 다이어트는 이걸로 끝입니다. 내 몸, 내 건강의 근본이 되고 내 두피의 걱정도 덜어주고 무거웠던 몸을 더 가볍게 만들어주는 간단한 방법. 영양으로 꽉 찬 한 포로 어디서든 누구든 편하게 아름다움과 건강을 챙겨보세요. 귀한 분에게 드리는 정성을 꾹꾹 눌러 이 한 포에 모두 담았습니다. 당신이 바로 귀한 분입니다.